하늘 우리가 함께하는 1 2 2일 성경 통독 44번째 날 욥기 1장부터 10장까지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욥기 1장부터 3장까지는 의인의 고난입니다. 의인 욥을 향한 사탄의 시험이 시작된 가운데 욥은 모든 것을 잃은 상황에서도 변함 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다. 욥기 1장 1절입니다. 우스 땅에 요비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그에게 아들 일곱과 딸 셋이 태어나니라 그의 소유물은 양이 칠천마리요 낙타가 삼천마리요 소유가 500결이요, 암나귀가오백마리이며 정도 많이 있었으니 이 사람은 동방 사람 중에 가장 훌륭한 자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생일에 각각 자기의 집에서 잔치를 베풀고 그의 누이새 명도 청하여 함께 먹고 마시더라. 그들이 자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요비 그들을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의 명수대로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여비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으로 하나님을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여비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더라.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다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종 욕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욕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까 주께서 그와 그의 즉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루칭 때문이 아니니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말을 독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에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솟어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내 손에 맡긴다. 다만 그의 몸에는 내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하루는 여배 자녀들이 그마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실 때에 사원이 와서 아래대 손은 밭을 갈고 나기는 그 곁에서 풀을 먹는데 세바 사람이 갑자기 이르러 그것들을 빼앗고 칼로 종들을 죽였나이다. 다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래, 아래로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한 사람이 와서 이래, 아래대 하나님의 불이 하늘에서 떨어져서 양과 종들을 살라 버렸나이다. 다만 홀로 피하였으므로 주인께 아래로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한 사람이 와서 아래대 갈대야 사람이 새 무리를 지어 갑자기 낙타에. 예 달려들어 그것을 빼앗으며 갈로종들을 죽였나이다. 다만 홀로 피하였음므로 죽게 아래로 왔나이다. 그가 아직 말하는 동안에 또한 사람이 와서 아래에 주인의 자녀들이 그들의 맏아들의 집에서 음식을 먹으며 포도주를 마시는데 거친들에서 큰 바람이 와서 내집내 내 모퉁이를 치매 그 청년들 위에 무너짐으로 그들이 죽었나이다. 나만 홀로 피하여 쓴으로 주님께아래로 왔나이다 한지라 요비일어나 거두들 짚고 머리털을 밀고 땅에 엎드려 예배하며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은적도 알몸이 그리로 돌아 가올지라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으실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요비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또 하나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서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에 와서 여호와 앞에 서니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르더라 여기저기 다녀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종여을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느니라 네가 나를 충동하여 까닭 없이 그를 치게 하였어도 그가 여전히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켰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가죽으로 가죽을 바꾸오니 사람이 그의 모든 소유물로. 자기의 생명을 갖고 올지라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뼈와 살을 찢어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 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를 내 손에 맡긴누와 다만 그의 생명 은 해야지 말지니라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서 욕을쳐서 그의 발바닥에 정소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욕이제 가운데 앉 아서 질그릇 조각을 가져다가 몸을 긁고 있다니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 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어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 같도다 우리가 한 하나님께 복을 받았으니 화도 받지 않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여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그때 여배 친구 세 사람이 이 모든 재앙이 그에게 내렸다함을 듣고 각각 자기 지역에서부터 이르렀으니 곧대마 사람 엘리바스와 수아 사람 빌락과 나아마 사람 소발이라 그들이 욕을 위문하고 위로하여 하여 서로 약속하고 오더니 눈을 들어 멀리 보매. 그가 여인줄 알기 어렵게 되었으므로 그들이 일제히 소리질러 울며 각각 자기의 겉옷을 찧고 하늘을 향하여 티끌을 날려 자기 머리에 뿌리고 밤낮 칠일 동안 그와 함께 땅에 앉았으나 여의 고통의 심함을 보므로 그에게 한마디도 말하는 자가 없었다라 그 후에 여비 입을 열어 자기의 생일을 저주하니라 여비 입을 열어 이르되 내가 난 날이 멸망하였더라면 산의 아이를 베었다 하듯 그 밤도 그러하였더라면 그 날이 캄캄하였더라면 하나님이 위에서 돌보 돌아보지 않으셨더라면 빛도 그날을 비추지 않았더라면 어둠과 죽음의 그늘이 그날을 자기의 것이라 주장하였더라면 흐름이 그, 그 위에 덮었더라면 그암이 그날을 덮었더라면 그 밤이 캄캄한 어둠에 잡혔더라면 해의 날 수와 달의 수에 들지 아니하였더라면 그 밤에 자식을 베지 못하였더라면 그 밤에 즐거운 소리가 나지 않았더라면 나를 저주하는 자들 곧 리오야단을 격동시키기 이에 예, 익숙한 자들이 그 밤을 저주하였더라면 그 밤의 새벽 별들이 어두웠더라면 그 밤이 황명을 받을지라도 얻지 못하며 동침을 보지 못하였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는 내 못된 눈을 닫지 아니하여 내 눈으로 환란을 보게 하였음이로구나. 어찌하여 내가 태에서 죽어 나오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내 어머니가 해산할 때에 내가 숨기 숨지지 아니하였던가? 어찌하여 무릎이 나를 받았던가? 어찌하여 내가 젖을 빨았던가? 그렇지 아니하였던들. 이제는 내가 평안히 누워서 자고 쉬었을 것이요. 것이니 자기를 위하여 배열을 이렇게 세상 임금들과 모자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요. 혹시 금을 가지며 은혜로 집을 채운 고관들과 함께 있었을 것이며, 또는 낙태에. 내여 땅에 묻힌 아이처럼 나는 존재하지 않았겠고 빛을 보지 못한 아이들 같았을 것이라 거기서는 악한자가 요소요를 붙이며 거기서는 피곤한자가 숨을 얻으며 거기서는 가친자가 다 함께 평안이 있어 감독자의 호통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거기서는 작은 자와 큰 자가 함께 있고 종이 상전에게서 놓이느니라 어찌하여 고난 당하는 자에게 빛을 주셨으며 마음이 아픈 자에게 생명을 주셨는고 이러한 자는 죽기를 바라. 도 오지 아니하니 땅을 파고 숨긴 보배를 찾은보다 죽음을 구하는 것을 더하다가 무덤을 찾아 얻으면 심히 기뻐하고 즐거워하니 하나님에게 둘러싸여 길이 아득한 사람에게 어찌하여 비을 주셨는고 나는 음식 앞에서도 찬식이 나면 내가 알는 소리를 물리 쏟아지는 소리 가구나 내가 두려워하는 그것이 내게 임하고 내게 내가 무서워하는 그것이 내 몸에 미쳤구나 나에게는 병은도 없고 안일도 없고 휴식도 없고 다만 불만 불안만이 있구나 아멘 욥기 4장부터 7장입니다. <laughs> 엘리바스의 책망인데요. 엽의 친구들은 그 환란으로 인해 힘들어하는 엽을 찾아왔으나 엘리바스는 엽을 위로하기보다 정죄하기 시작합니다. 4장입니다. 대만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누가 내게 말하면 내게 실... 증을 내겠느냐 누가 참고 말하지 아니하겠느냐 보라 전에 네가 여러 사람 훈계하였고 손이 늘어진 자를 강하게 하였고 넘어지는 자를 말로 붙들어주었고 무릎이 약한 자를 강하게 하였거늘 이제 이 일이 내게 이름에 네가 힘들어하고 이 일이 내게 닥치며 네가 놀라는구나 내 경험이 내 자랑이 아니냐 내 소망이 내 온전한 길이 아니냐 생각하여 보라 죄 없이 망한 자가 누구인가 정직한 자의 끊어짐이 어디 있는가 내가 보건대 악을 밟고 독을 뿌리는 자는 그대로 거드나니다 하나님의 입긴 가 이 비운의 명을 망하고 그의 폭김에 사라지느니라 사자의 우는 소리와 젊은 사자의 소리가 그치고 어린 사자의 이가 부러지며 사자는 사냥한 것이 없어 죽어가고 암사자의 새끼는 흩어지느니라 어떤 말씀이 내게 가만히 이르고 그 가던나라 소리가 내 귀에 들려서 나니 사람이 깊이 잠들지음에 내가 그 밤에 본 환상으로 말미암아 생각이 번거로울 때에 두려움과 떨림이 내게 이르러서 모든 뼈마디가 흔들렸느니라 그때의 영이 내 앞으로 지나가지나에내 몸에 털이 쭈뼛하였느니라그 영이 서 있는데 나는 그 형상을 알아보. 지도 못하여도 오직 한 형상이 내눈 앞에 있었느니라 그때에 내가 조용한 중에 한 목소리를 들으니 사람이 어찌 하나님보다 위롭겠느냐 사람이 어찌 그 창조하신 이보다 깨끗하겠느냐 하나님은 그의 종이라도 그대로 믿지 아니하시며 그의 천사라도 미련하다 하시나니 하물며 흙 집에 살며 티끌로 털을 잡고 하루살이 앞에서 하라도 무너질 자이겠느냐 아침과 저녁 사이에 부스러져서 가루가 되며 영원히 사라지되 기억하는 자가 없으니라 장막줄이 그에게서. 그들에게서 뽑히지 아니하겠느냐. 그들은 지혜가 없이 죽느니라. 너는 부리지어 보라. 내가 응답할 자가 없겠느냐. 겨루한자 중에 네가 누구에게를 향하겠느냐. 분노가 미련한 자를 죽이고 시기가 어리석은 자를 멸하느니라. 내가 미련한 자가 뿌리 내리는 것을 보고 그의 집을 당장에 저주하였노라. 그의 자식들은 부안에서 멀고 성문에서 그굴 엉눌리나. 누구 하나 자가 없으며 그가 추수한 것은 줄인 자가 먹되 덫치 걸린 것도 빼앗으며 올무가 그의 재산을 향하여 입을 벌리느니라. 세나는 특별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며 고생을 회개서 나는 것이 아니니라 사람은 고생을 위하여 났으니 불꽃이 위로 날아가는 것 같으니라 나라며 하나님을 찾겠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이탁하리라 하나님은 헤아릴 수 없이 큰 일을 행하시며 귀이한 일을 셀수 없이 행하시나니 비를 땅에 내리시고 물을 받들 고내시며 낮은 자를 높이 드시고 애국하는 자를 일으켜서 구원에 이르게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교활한 자의 계교를 꺾어서 그들의 손이 성공하지 못하게 하시며 지혜로운 자가 자기의 계략에 빠지게 하시며 완고한 자의 계략을 무너뜨리심으로 그들은 낮에도 어두움을 만나게. 고 대낮에도 더듬기를 밤과 같이 하느니라 하나님은 가난한 자를 강한 자의 칼과 그 입에서, 또한 그들의 손에서 구출하여 주시나니 그러므로 가난한 자가 희망이 있고 겐히스스로 입을 닫는 느니라 볼지어다 하나님께 징계 받은 자에게는 복이 있나니 그런즉 너는 전능자의 징계를 없신여기지 말지니라 하나님 앞에 후... 게 하시다가 싸매시며 상하게 하시다가 그의 손으로 고치시나니 여섯 가지 환란에서 너를 구원하시며 일곱 가지 환란이라도 그 재앙이 내게 미치지 않게 하시며 귀근 때의 죽음에서 전쟁 때에 칼의 위협에서 너를 구원하실 터인즉 네가 혀의 채찍을 피하여 숨을 수가 있고 멸망이 올 때에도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너는 멸망과 귀근을 비웃으며 뒷짐승을 두려워하지 말라 들에 있는 돌이 너와 언약을 맺겠고 둘 짐승이 너와 화목하게 살 것이니라 네가 내장막의 평안함을 알고 내 우리를 겹혀도 있는 것이. 의사. 없을 것이며 내 자손이 많아지면 내 후손이 땅에 불과 같이 될 줄을 네가알 것이라 네가 장수하다가 무덤에 이르느니 마치 곡식단을 제 때에 들어올린 것 같으니라 볼지어다 우리가 연구한 바와 가 이와 같으니는 들어보라 그러면 네가 알리라 요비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괴로움을 달아보며 나의 파멸을 저울 위에 너 모두. 놓을 수 있다면 바다의 모래보다도 무거울 것이라 그러므로 나의 말이 경솔하였구나. 전능자의 화살이 내게 박히며 나의 영이 그 독을 마셨나니 하나님의 두려움이 나를 엄습하여 치는구나. 들락이가 불이 있으면 어찌 울겠으며 소가 꼬리 있으면 어찌 울겠느냐. 싱거운 것이 소금 없이 막 피겠느냐. 닭기알 흰자 위가 맛이 있겠느냐. 내 마음이 이런 것을 만지지. 기도 시로 하나님 거리는 음식 물 같이 여김이니라 나의 강구를 누가 들어줄 것이며 나의 소원을 하나님이 허락하시랴 이는 곧 나를 멸하시기를 기뻐하자 하나님이 그의 손을 들어 나를 끊어 버리실 것이라 그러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위로를 받고 그칠 줄 모르는 고통 가운데에서도 기뻐하는 것은 내가 거룩하신 이의 말씀을 거역하지 아니하였음이라 내가 무슨 기력이 있기에 기다리겠느냐 내 마지막이 어떠하게 하객기에 그저 참겠느냐? 나의 기력이 어찌 돌의 기력이겠느냐? 나의 살이 어찌 노색겠느냐 나의 도움이 내 속에 없지 아니하냐? 나의 능력이 내게서 쫓겨나지 아니하였느냐? 낙심한자가 비로 전능자를 경외하기를 저버릴지라도 그의 친구들 로부터 동정을 받느니라 내 형제들은 개울과도 같이 변덕스럽고 그들은 개울의 물살 같이 지나가는구나 얼음이 녹으면 물이 검어지며 눈이 그 속에 감추어질지라도 따뜻하면 마르고 더우면 그 자리에서 아주 없어진다니 대상들은 그들의 길을 벗어나서 상막한 들에 들어. 가 멸망하느니라 대마의 때들이 그것을 바라보고 스바의 행인들도 그것을 사모하다가 거기 와서는 바라던 것을 부끄러워하고 낙심하느니라 이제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로구나 너희가 두려운 예를 본즉 겁내는구나 내가 너 언제 너희에게 무엇을 달라고 말했더냐 나를 위하여 너희 재물을 선물로 달라 하더냐 내가 언제 말하기를 원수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폭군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라 하더냐. 내게 가르쳐서 나의 허물된 것을 깨닫게 하라. 내가 잠잠 말이라 오랜 말이 어찌 그리 고통스러운고 너희의 책망은 무엇을 책망함이냐. 너희가 남의 이 말을 굳지질 생각을 하나 실망한 자의 말은 바람에 날아가느니라. 너희는 고아를 재미 뽑으며 너희 친구를 팔아넘기는구나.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내게 얼굴을 돌리라. 내가 너희를 대면하니 결코 거짓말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돌이켜 생각하는 자가 되지 말라. 아직도 나의 위가 건지하니 돌아오라. 내여에 어찌 불의한 것이 있으랴? 내 미각이 어찌 속임을 분간하지 못하랴? 이 땅에 사는 인생에게 힘든 노동이 있지 않냐? 하겠느냐 그의 날이 풍권의 날과 같지 아니하겠느냐 음은 저녁 그늘을 몹시 바라고 풍권은 그의 삭슬 기다리나니 이와 같이 내가 여러 달째 고통을 받으니 고달픈 밤이 내게 작정되었구나 내가 누울 때면 말하기를 언제 일어날까 언제 밤이 갈까하며 새벽까지 이리 비척 저리 비척하는구나 내 살에는 구더기와 확덩이가 의복처럼 입혀졌고 내 피부는 굳어졌다가 터지는구나 나의 날은 배틀의 북보다 빠르니 희망 없이 보내는구나 내 생명이 한 나 바람같음을 생각하옵소서 나의 눈이 다시는 행복을 보지 못하리이다 나를 본 자의 눈이 다시는 나를 보지 못할 것이고 주의 눈이 나를 향하실지라도 내가 있지 아니하리이다 흐름이 사라져 없어진 같이 서울로 내려가는 자는 다시 올라오지 못할 것이오니 그는 다시 자기 집으로 돌아가지 못하겠고 자기 처소도 다시 그를 알지 못하리이다 그런 중 내가 내 인... 입을 그마지 아니하고 내 영혼의 아픔 때문에 말하면 내 마음의 괴로움 때문에 불평하리이다 내가 바다까지 가 바다 개불이니까 주께서 어찌하여 나를 지키시나이까 혹시 내가 말하기를 내 잠자리가 나를 위로하고 내 침상이 내수심을 풀리라 할 때에 주께서 꿈으로 나를 놀라게 하시고 환상으로 나를 두렵게 하시나이다 이러므로 내 마음이 뼈를 깎는 고통을 겪느니 차라리 숨이 막히는 것과 죽는 것을 택하리이다 내가 생명을 싫어하고 영원히 자기를 원하지 아니하오니 나를 놓으소서 내영. 나는 헛것이니 나 사람이 무엇이게 주께서 그를 크게 만드사 그에게 마음을 두시고 마침마다 권징하시며 순간마다 단련하시나이까 주께서 내게서 눈을 돌이키지 아니하시며 내가 침을 삼킬 동안도 나를 놓치 아니하시기를 어느 때까지 하시리까 사람을 감찰하시는 이어 내가 범죄하였던 들 주께 무슨 해가 되오리까 어찌하여 나를 당신의 관역으로 삼으셔서 내게 무거운 짐이 되게 하셨나이까 주께서 어찌하여 내 허물을 사하여 주지 아니하시며 내 죄악을 제거하여 버리지 아니하시나이까 내가 이제 흑에누우리니 주께서 나를 애써 찾으실지라도 내가 남아 있지 아니하리이다. 아멘. 욥기 8장부터 10장은 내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입니다. 있의또 다른 친구 발있도 흑백 논리로 욥을 판단해 정는하기 시작하고 있은 자신의 결백을 하나님 앞에 토로하고 있습니다 8장 1절입니다. 수아사는 빌라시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어느 때까지 이런 말을 하겠으며 어느 때까지 네 입의 말이 거센 말한 것 같겠는가? 하나님이 어찌 정의를 굳게 하시겠으며 전능하신 니가 어찌 공의를 굳게 하시겠는가? 네 자녀들이 죽게 죄를 지었으므로 주께서 그들을 그 죄에 버려두셨나니 네가만이 하나님을 찾으면 전능하신 이에게 간구하고 또 청결하고 정직하며 반드시너를 돌보시고 네 의로운 저서를 평안하게 하실 것이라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청하건대 너는 옛, 옛 시대 사람에게 물을 며 조상들이 더득한 일을 배울지어다 우리는 어제부터 있었을 뿐이나 우리는 아는 것이 없으며 세상에 있는 날이 그림자와 같으니라 그들이 내게 가르쳐 이르지 아니하겠느냐 그 마음에서 나오는 말을 하지 아니하겠느냐 왕골이 진펄 아닌 데서 크게 자라겠으며 갈대가 물 없는 데서 크게 자라겠느냐 이런 것은 새순이도다 아직 뜯을 때가 되기 전에 다른 불보다 일찍이 마르느니라 하나님을 잃어버린 자의 길은 다 이와 같고 저속한 자의 희망이 무너지는이라 무너지리니 그가 믿는 것이 끊어지고 그가 의지하는 것이 거미주 같은 저그 집을 의지할지라도 집이 서지 못하고 굳게 붙잡아 주어도 이 집이 보존되지 못하리라 그는 햇빛을 받고 물이 올라 그 가지가 동산에 뻗으며 그 뿌리가 돌무더기에서리어서돌 가운데로 들어갔을지라도 그곳에서 뽑히면 그 자리도 모모는 체하고. 이르기를 내가 너를 보지 못하였다. 하리니그 길의 기쁨은 이와 같고 그 후에 다른 것이 흙에서 날이라 하나님은 순전한 사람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악한 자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시므로 웃음을 내 입에 즐거운 소리를 내 입술에 채우시리니 너를 미워하는 자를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라 악인의 장막은 없어지리라. 요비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내가 이 일이 그런 줄을 알거니와 인생이었지 하나님 앞에 의로우랴. 사람이 하나님께 변론하기를 좋아할지라도 천마디에 한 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리라 그는 마음이 지혜로우시고 힘이 강하시니 그를 것슬 스스로 완악하게 행하여도 통통할 자가 누구이랴 그가 진노하심으로 산을 무너뜨리시며 옮기실지라도 산이 깨끗 깨닫지 못하며 그가 땅을 그 자리에서 움직이시니 그 비등들이 흔들리르다. 그가 해를 명하 여 뜨지 못하게 하시며 별들을 가두어 가두시도다. 그가 홀로 하늘을 펴시며 바다 물결을 잡으시며 북두성과 삼성과 묘성과 남방에 밀실들을 만드셨으며 측량할 수 없는 근일을 셀수 없는 기이한 일을 행하시느니라. 그가 내 앞으로 지나가시 지나시나 내가 보지 못하며 그가 내 앞에서 움직이시나 내가 깨닫지 못하느니라 하나님이 빼앗으시면 누가 막을 수 있으면 무엇을 하시나이까 하고 누가 물을 수 있으랴 하나님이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시나니 나를 돕는 자들이 그 밑에 굴복하겠거든 하물며 내가 감히 대답하겠으며 그 앞에서 무슨 말을 택하랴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대답하지 못하겠고 나를 심판하실 그에게 간구할 뿐이며 내 가령 내가 그를 부름으로 그가 내게 대답하셔주지라도내 음성을 들으셨다고는 내가 믿지 아니하리라 그가 폭풍으로 나를 그 쉬시고 까닭 없이 내 상처를 깊게 하시며, 나를 숨, 쉬지 못하게 하시며 괴로움을 내게 채우시는구나. 힘으로 말하면, 그가 강하시고 심판으로 말하면 누가 그를 소환하겠느냐? 가령 내가 의로울지라도 내 입이 나를 정죄하리니, 가령 내가 온전할지라도 나를 정죄하시리라. 나는 온전하다마는 내가 나를 돌아보지 아니하고 내 생명을 천히 여기는구나. 일이 다 같은 것이라. 그러므로 나를 말하기를 하나님이 온전한 자나 악한 자나 멸망시키신다. 하나니 갑자기 재난이 닥쳐 죽을지라도 무지한자의 절망도 그가 비웃으시리라. 세상이 악인의 손에 넘어갔고 재판관의 얼굴도 가려졌나니 그렇게 대개 한 이가 그가 아니시면 누구냐? 나의 날이 경주자보다 빨리 사라져 버리니 복을 볼수 없구나. 그 지나가는 것이 빠른 배 같고 먹이에 날아 내리는 족수리와도 같구나. 가령 내가 말하기를 내 불평을 입고 얼굴빛을 고쳐줄 거운 모양을 하자 할지라도 내 모든 고통을 줄여하오니 주께서 나를 죄 없다고 여기지 않으실 줄을 아나이다. 내가 정죄하실 당할지인데 어찌 헛되이 수고하리까? 내가 눈 녹은 물로 몸을 씻고 잿물로 손을 깨끗하게 할지라도 주께서 나를 개천에서 빠지게 하시리니 내 옷이라도 나를 싫어하시리 싫어하리이다.하나님은 나처럼 사람이 아니신즉 내가 그에게 대답할 수 없으며 함께 들어가 재판을 할 수도 없고 우리 사이에 손을 얹을 판결자도 없구나.주께서 그의 막대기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그의 위엄이 위엄이 나를 두렵게 하지 아니하시기를 원하노라.그리 하시면 내가 두려움이 없이 말하리라 나는 본래 그렇게 할수 있는. 가 아니니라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벼하시고이 악인의 궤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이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주추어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아는 줄 아시나이다. 주의 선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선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말하시나이까? 뭘 하시나이다? 기억하옵 없어서 주께서 내 몸에 지으시게를 흙을 뭉치듯 다시건을 다시 나를 특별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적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자처럼 엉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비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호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며 화가 있어. 것이 오면 내가 위로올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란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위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자주 자주 증가하는 자를 받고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더하시나니 군대가 번갈아서 치는 것 같으니 나 주께서 나를 대워해서 나오게 하셨으면 어찌합니니까 그렇지 아니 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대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라 내 날이 내 날은 적지 아니하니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강명도 흑암 같은 이이다 아멘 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었습니다 욕기를 통해서 이 의인에게도 고난이 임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지는데요 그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의 영원하심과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끝이 없고 무궁하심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승리하는 우리 선한 이웃비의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